안녕하십니까. 블로그 아침안개입니다. 대한민국의 K nine 썬더 자주포를 수입한 인도가 드디어 일개 포병연대를 편성하여 중국과 국경 분쟁을 벌이고 있는 라다크 지역에 실전 배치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인도 현지 언론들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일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내에 있는 일, 국뽕 유튜버들이 방송을 몇몇, 어, 이 건에 대해서 방송을 했었는데 그 내용은 사실상 고원지대의 성능 실험을 위해 몇 대를 가-, 배치해서 운용한 것을 과장해서 뭐 그 여러 가지 뻥튀기식으로 방송을 한 내용들이고, 실제 인도 육군이 공식 배치한 적은 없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인도 육군이 케이 나인을 인도 육군에서 공식 실전 배치했다라고 발표한 것입니다. 배치 지역은 라다우 또는 라다크로 불리우는 곳으로 이천이십 년 유월 중국과 인도군의 유혈 충돌이 있었던 곳입니다. 이 지역은 중국이 영유권을 주장을 하고 있지만 사실 그 천구백오십일 년 중국이 티벳을 침공해서 무력으로 점령하기 전까지는 중국과 별로 관련이 없던 지역입니다. 지리적으로 보나 역사적으로 보나 중국의 영유권 주장이 설득력이 없는 곳입니다. 남중국해하고 거의 유사한 상황입니다. 악사이친이라고 불리우는 이곳은 그 희토류의 보고입니다. 따라서 중국이 이 지역에 대한 지나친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겁니다. 사실상 인도 영토가 맞다는 것이 본인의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중국이 천산산맥이라고 부르는 히말라야 산맥 너머에 있는 지역이므로 역사적으로 중국과 별로 관계가 없다는 것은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해도 알 수 있는 곳입니다. 현재 인도와 중국은 실질적인 국경선인 Line of the Actual Control이라고 부르는 선을 따라서 라다우 동쪽 지역과 서쪽 지역으로 나눠져 있고, 지금 동쪽 지역의 군사적 긴장이 어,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에 중국 인민해방구 서구 전구 예하에 있는 신장군구가 아, 두 개의 그 보병사단을 이 지역에 전진 배치를 시켰습니다. 제사 고원 차량화 보병사단과 제사, 제육 고원 기계화 보병사단을, 어, 이동을 시켜가지고 기존의 전력을 보강을 하자 인도 육군도 병력을 급속하게 증강을 시키면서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 군사적 긴장이 무지무지 고조가 됐던 적이 있습니다. 이 두 개 사단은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월까지 주둔을 하다가 최근에 제팔 차량화 보병사단과 제십일 차량화 보병사단하고 교대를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또한 이 지역에 중국 공군과 로켓 전략군 일부를 추가로 전진 배치시킨 것으로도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오일부터 중국군과 인도군이 소규모의 충돌이 이제 그 팡, 팡궁홍이라는 호수하고 시킴이라는 지역에서 소규모의 충돌이 있다가 유월 십오일 중국군이 인도군을 기습하면서 인도군에서 이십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당시 중국 공산당은 우발적인 충동이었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그 외신에 보도되는 사진과 그 중국의 웨이보에서 나오는 그 증거들을 보면 어, 대못을, 요 지금 보시는 사진과 같이 대못을 용접을 해서 철몽둥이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칼을 긴 그 철봉에다가 칼을 용접을 해서 준비를 했고요. 따라서 중국 공산당의 거짓말처럼 우발적인 충동이라고 볼 수가 없고 미리 준비를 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전투 결과는 아주 웃기게 나왔습니다. 인도군에서 이십여 명이 다치거나 죽었고 중국군에서 무려 두 배인 사십삼 명이 사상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중국 공산당은 아직도 사상자는 네 명뿐이다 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근데 더 웃기는 거는 이 충돌 이후에 중국 공산당이 두 개의 기계보병사단을 해당 지역에 더 보냈습니다. 다시 얘기를 하면 중국군의 전투력을 의심을 받고 있었는데 그 의심을 인정해 준 꼴입니다. 어, 그리고 중국 공산당은 라다크 동부 지역의 그 실질적 통제선에 있는 그 고원 지역 전방에 계속해서 군사 장비를 추가적으로 배치를 하고 있다고, 배치를 할 것이라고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일 공식 발표도 했습니다. 그 중국군의 전투력은 사실 중국인 이외에 높게 평가하지 않습니다. 이천십육 년 남수단의 그 피케이오 평화유지군으로 파견이 됐던 중국 육군 최정예 부대가 당시 난민 캠프 경비를 맡고 있었는데 그 반군들이 공격을 하자 장갑차와 개인 화기를 모두 버리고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난민 캠프가 반군한테 점령을 당했고 당시 난민 캠프에서 일을 하고 있던 유엔 난민기구 소속의 여직원들이 반군에게 집단 강간을 당하는 사태까지 벌어져서 유엔에서 문제가 됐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중국군에 대한 세계적인 비난이 있었던 건 당연하고요. 아, 이 내용은 당시 국내 언론에도 보도가 된 적이 있습니다. 어, 중국인들만 중국군이 세계 최강이라고 떠들고 주장할 뿐이지 사실 중국군의 전투력 그렇게 별로, 어, 훌륭하지 않습니다. 그 라다크 지역에 대한 중국군의 병력 증강에 대해서 지금 인도 육군은 아, 오만에서 육만 명 병력, 육만 명의 병력을 이 지역에 이미 배치를 해놓고 중국군의 도발에 대해 대비를 하고 있다고 중국 국방부는 공개를 해놓고 있습니다. 특히 인도군 총사령관은 그 인도의 동부사령부 작전지역인 라다크 동부지역과 라다크의 북부지역에 중국군이 계속적으로 그 대규모의 병력을 증가를 시키고 있다라고, 어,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일 그 공식적으로 밝히며 중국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중국과 인도의 국경 분쟁과 군사적 긴장 상태에서 인도 육군은 그동안 고원지대에서의 그 성능을 평가를 하고 있던 K nine 자주포의 운영 시험 평가를 종료한 후 포병연대 한 개를 창설을 하고 이 지역에다가 실전 배치를 했다는 것이 인도 언론의 보도이고 중, 인도 국방부의 공식 발표입니다. 어, 인도 육군의 발표에 따르면 그 K nine의 최대 사거리는 오십 킬로미터까지 확보를 한 것 같습니다. 아, 물론 그 K, 보통탄, 일반탄으로 썼을 때는 K nine의 최대 사거리는 십팔 킬로미터이고요. 사거리 연장탄을 썼을 때 오십 킬로미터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도가 지금 사거리 연장탄을 확보를 한 것 같습니다. 분당 최대 발사 속도는 열다섯 발로 공개를 했고요. 지속 발사 속도를 육에서 팔 발 정도로 공개를 했습니다. K nine 자주포의 성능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은 무기체계입니다. 향후, 어, 인도군이 이 좋은 무기를 어떻게 운용을 하는지 그 운용 결과가 굉장히 그 관심이 쏠립니다. 아, 영상에서 잠깐 보셨지만 그 엠 칠칠칠 견인곡사포를 운용하는 인도군의 그 화력 시범을 보면 약간 좀 코믹하기까지 하는데, 그 전통적으로 인도군도 그렇게 전투력이 아주 강한 그런 잘 조직된 규율이 높은 그런 부대는 아닌데 K nine을 과연 어떻게 효율적으로 운영을 할지, 어, 관심을 갖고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가장 좋은 상황은 K nine이 이 지역의 군사적 긴장 상황을, 어, 좀 약화시키는 게 좋겠지만 그래도 만일의 사태가 벌어지면 결과가 좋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